대기화면을 잠깐 끼워놓고 다음 게임 잠깐만 준비해 놓겠습니다. 이거는 자꾸 어쌔신이라는 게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쌔신이라는 게임입니다. 어쌔신이라는 게임 하려면 다시 껐다 켜야 돼가지고 이렇게 화면이 가로 모드로 변경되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해가지고 약간 준비를 좀 해줘야 됩니다. 이 크기가 변경돼가지고 약간의 준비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약간의 준비 시간이 필요하고요. 화면이 돌아가면 이게 또 화면이 한번 깨지기 때문에 약간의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 가로 모드로 돌아가면서 화면이 한번 깨져요. 지금 마우스도 막 왔다 갔다 하는 건 제가 하는 거고 게임이랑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다시 켜지지? 네, 어쌔신 표창 던지기라는 게임인데, 이 게임도 제가 지금 표창 관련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아마 대부분 사람들은 저거 뭐야 하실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쌔신이라는 게임입니다. 일단 소리를 조금 조정하고 시작하도록 하죠. 이것도 여기에 광고가 있네요. 제가 저장을 한 번 안 했어요. 그래서 어제 한 게 날라갔습니다. 저장을 자동 저장으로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어제 한 거 날라갔습니다. 뭐야 이거, 데이터를 불러오는 중이라고 하네요. 한번 날라갔습니다. 저장한 게. 배경음악이 나오고 있고요. 자동 저장으로 변경하고, 어제 비해 달라진 건 없죠? 어제 비해 달라진 건 없어요. 왜냐면 저장한 게 날라갔어요. 스킬을 한번 찍긴 찍었는데 이게 엄청 세졌다 뭐 그 정도는 아니고, 공격력 증가를 이제 돈을 모아서 사야겠죠. 금액이 부족합니다. 일단은 이거에 조금 남았기 때문에 이거부터 한번 해보죠. 저거는 폐광에서 모아요. 폐광에서 제일 센 곳으로 갑니다. 도전합니다. 표창을 던져요. 이 게임은 표창을 직접 이렇게 클릭하면 던져집니다. 표창을 던지면 이 어쌔신이 표창을 던집니다. 몬스터한테 던지죠. 몬스터 피가 엄청 많아요. 이 게임은 표창 키우기랑 좀 다르죠? 표창 키우기랑 좀 다르고 스킬을 씁니다. 이 게임은 스킬을 쓸 수가 있어요. 스킬 데미지가 진짜 세죠. 제가 이 표창 던지는 거는 달지도 않는데 스킬 던지니까 피가 다는 게 확 보이죠. 이 게임은 스킬이 세요. 표창 던지기는 그렇게 세진 않고 스킬이 셉니다. 그래서 스킬을 좀 많이 해야 돼요. 이렇게 깼네요. 첫 번째 게임. 첫 번째 게임 깼다는 게 이건 중요하지 않고 게임이 깼는데 얘는 앞으로 깨면 안 됩니다. 얘는 깨는 게 너무 느리기 때문에 얘는 깨지 않고 여기서 노가다를 합니다.
얘는 쉬워요. 쉽습니다. 얘는 쉽고, 표창을 막 던지면 다는 게 보이죠? 오, 근데 얘는 단점이 있어요. 얘가 자기 피를 가리기 때문에 피가 얼마나 다른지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런 단점이 좀 있긴 한데 약하죠. 다음 단계 한번 폐강 여기 한 번 더 도전하고 한번 5번을 도전해야 돼요. 이게 노가다를 하려면. 왜냐면 지금 1500까지 모아야 돼서 소울을 도전합니다. 얘는 영화에 나오는 몬스터 같죠? 그 센가치로 행갈보면 거기에 나오는 몬스터 같은데, 걔가 사람에 비해 실제로도 한 이만한 크기가 하는데 그걸 그대로 따라해놨네요. 실제 크기를 조금 제일 따라한 것 같아요. 실제도 저만한치 하거든요. 그 몬스터가 그대로 재현되어 있네요. 이 몬스터 이름을 한번 봐볼까요? 이름이 있나? 이름은 그냥 지하 4층이네요. 이름은 따로 없고 자동 저장 중입니다. 이게 자동 저장을 해놓지 않으면 자기가 했던 게 다 날아갑니다. 다 날아가기 때문에 꼭 자동 저장을 꼭꼭 해놓으셔야 되고, 표창을 이렇게 날리면 됩니다. 날리면 좀 되고, 날리면 이렇게 돼요. 날리면 이렇게 되고, 어느 정도 쌓이면 이걸 뿌립니다. 잠시만요. 잠시만 저 컴퓨터 세팅 좀만 할게요. 아이고 이거 막 갔다. 렉이 좀 걸리는데 좀 더 세팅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태까지 한 가지 뻘짓을 하고 있었네요. 또 시작을 해보죠. 일단은 이 친구는 세지가 않아요. 센 친구가 아니라서 표창만 던지면 됩니다. 표창 이렇게 던져요. 표창을 던지고, 얘가 이거를 1500까지 하면 노가다를 해야 돼가지고 얘를 어쩔 수 없이 잡고 있습니다. 똑같은 영상이 반복되는데, 왜냐면 지금 노가다판입니다. 노가다판. 이 친구 좀 잡아봅니다. 이 스킬 쓰면 금방 잡죠. 스킬 4. 스킬 4를 제가 조금 많이 키워놨기 때문에 금방 잡습니다. 이제 1500 다 모았네요. 요번에 전리품 들어오면 1500이 되겠죠? 아니네. 전리품 들어오는 동안 22단계 한 번만 도전할게요. 제가 22단계를 계속 계속 도전해가 돼가지고, 아, 이거 누르는데 너무 오래 걸린단 말이야.
누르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저 한꺼번에 좀 가주면 좋은데 여기까지 가고 입장하게 합니다. 던져요. 진짜 약하죠? 근데 5배속을 해줘야 된다는 거. 5배속을 해줘야 돼요. 꼭! 자기가 1배속으로 조금 높은 데 깨면 의미가 없습니다. 5배속으로 조금 낮은 데를 여러 번 깨는 게 나아요. 1배속으로 센 데 한 번 깨는 것보다 5배속을 해야 효율이 좋기 때문에 기를 모으면 이제 스킬 한번 쓸 거예요. 스킬 한번 씁니다. 세죠? 스킬 한번 쓰면 무지장 세요. 지금 여기 남은 수가 카운트 돼 있죠? 13마리를 더 잡아야 됩니다. 12마리 더 잡아야 되고, 와, 아직 잡을 게 너무 많아요. 이 게임도 약간 노가다 게임입니다. 똑같은 몬스터를 몇 번씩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스킬을 또 한번 쓰고, 스킬을 한번 쓰고, 이놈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스킬 한번 쓰는데 어렵진 않고, 스킬을 한번 쓰고, 스킬 또 쓰고, 이렇게 깹니다. 돈은 좀 많이 모아놨죠? 돈을 좀 많이 모아놨고, 보석도 어느 정도 있고, 이제 마을로 돌아갑니다. 나가기 해서 마을로 나가야죠. 공격력 증가 한번 사고요. 그리고 돈이 모였으니까 이걸 사고 싶은데 돈이 없죠. 의뢰소 가서 돈을 받습니다. 많이 쌓아놨네. 이거 돈을 받고요. 노가다를 좀 해놨나요? 그리고 상점 가서 이 다이아를 씁니다. 다이아를 스킬 다 사는데 다 투자하고, 돈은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데 다 투자합니다. 이걸 좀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 근데 더 이상 업그레이드를 못하네요. 그렇다면 연구소 가서 이걸 다 쓸게요. 그냥 이걸 다 쓰고 이제 히든 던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 던전은 아직 도전은 안 되고요. 히든 던전 한번 도전해 볼게요. 100억 깰만 하긴 한데 한 번만 도전해 볼까요? 깰만 하긴 해요. 데미지가 많이 세졌기 때문에. 와, 깰만하다는 건 내 생각이었구나. 안 깰만하네. 아직 안 깰만합니다. 이게 제가 오류를, 와, 달지도 않네. 포기합니다. 의뢰소 한번 보면 랜덤 뽑기를 18번밖에 안 했고, 소울표창 20강, 소울 표창을 빨리 이걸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지금 5렙이에요. 아, 이거 20칸까지 언제 하냐. 히든 던전 한번 해보죠. 히든 던전은 그냥 던지면 돼요. 던지면 됩니다. 그 자리에서 던지면 되고, 요 나오는 거, 요 애를 피해야 돼요. 미사일을 좀 피해야 되는데, 지금 미사일이 제 얼굴에 오죠. 기다리면 제 얼굴에 올 텐데, 두 칸 올라갑니다. 음악은 굉장히 신나네요, 여기. 조금 집중해서 합니다, 이번 판은. 한 칸 내려가야 돼요. 한 칸 내려가고, 쏩니다. 제가 이런 총싸움 게임을 잘 못하, 총싸움이 아니라 이런 이 미사일 피하는 걸 잘 못하기 때문에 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조금 쏘면서 얘가 오죠. 얘가 오니까 조금 위로 가 있읍시다. 위로 가 있고, 한 판 더, 한 칸 더. 확실히 위로 가 있죠. 확실히 위로 가 있으면 제가 죽진 않겠죠. 그리고 요거 할 때 저는 내려갑니다. 내려가고 살짝 더 요까지 내려가고 쏩니다. 쏘고 살짝 더 내려가죠. 쏘고 많이 내려갑니다. 지금 미사일이 오고 있기 때문에 많이 내려갑시다. 조금 내려가고 좀 안전하게 하죠. 안전하게 이렇게 내려가면 깨는데, 이번에는 조금 보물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번엔 뭐가 나올지, 이 장비가 나와야 조금 괜찮은 거고, 보석이 나오면 드론이 만도 못합니다. 보석이 안 나오길 바라면서 먹어봅시다. 먹으면 날개 레전드. 이러면 레전드예요. 말 그대로 레전드. 와, 레전드 찍었네요. 이거 날개가 나왔습니다. 좀 괜찮죠? 날개 나오면 창고 가서 날개를 장착합니다. 레전드가 나왔기 때문에 전투력이 많이 높아나죠. 전투력이 많이 높아지고, 에이전트 날개를 얻으려면 그 다음 애들을 깨줘야 돼요. 날개 에이전트는 이 다음 애들 깨주고, 소환수 얻으려면 이 다음 애를 깨줘야 되고. 근데 피가 50억이에요. 그래도 한 번만 해보죠. 얘 깨기가 힘들어요. 얘는 제가 피하기도 힘들던데. 와, 날개 세졌어요. 이거 다음에 나와가지고 날개가 좀 세졌는데. 하나님 같죠? 하나님? 컨셉이? 하나님 같은 컨셉인데 피는 많이 달아요. 피는 많이 다는데 저게 약간 하얀색 배경이라 미사일이 잘 안 보여요. 그쵸? 미사일이 좀 잘 안 보이는데, 좀 검은색 배경이었으면 미사일이 좀 잘 보였을 것 같은데 하얀색 배경이라 그런지 미사일이 잘 안 보이네요. 이게 좀 개발자가 일부러 미사일을 안 보이게 하려고 했는지 미사일은 잘 안 보입니다. 좀 기다렸다가 위로 올라가죠. 위로 올라가고 쏩니다. 또 쏩니다. 조금 확실히 위로 올라가죠. 여기 히든보스는 하루에 한 판만 도전할 거예요. 많이는 도전 안 할 거고, 좀 앞으로 가서 피합니다. 유도탄이야? 왜 따라와? 유도탄이야? 왜 따라와요 저거? 아, 아니구나. 마침 저한테 따라오고 있었는데 유도탄 아니네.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아래로 살짝 가고, 아래로 살짝 가고, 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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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쏴버리고 좀 기다렸다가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아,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조금 확실히 좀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아이고. 조금 피해주고. 아이고, 죽었다, 죽었다. 아, 힘들어. 잠깐만요. 지금 화면이 안 나올 텐데, 화면이 안 나오죠? 갑니다. 아, 왜 이거 죽었다, 죽었다. 쏩니다. 또 쏘고 여기서 조금 기다려요. 살짝 올라가. 아, 다 깼는데. 아, 다 깼는데 아쉽다. 다 깼는데 아쉽네요. 아, 일단 이렇게 자동 이동하고, 만약 저걸 얻었으면 좀 더 세졌을 텐데 어찌는 못했고, 25단계 한번 도전해볼게요. 체력은 13억인데 그렇게 세진 않죠. 쏩니다. 창이 4발씩 나가죠. 진짜 많이 나가요. 이 친구는 약간 5호 같은데? 그쵸? 5호 같이 생겼죠? 뿔도 저렇게 두 개 있고, 트롤이나 5호 같은데 트롤 같기도 하고, 그림자가 약간 트롤 같긴 하네요. 뭐지? 이 친구들 왜 이렇게 세지? 한데 제가 더 세죠. 이 친구들도 세긴 한데 제가 더 셉니다. 짱 스킬 이게 사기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세긴 해요. 지금 굉장히 세긴 하고, 맞죠? 잡습니다. 이거 세네 내가 생각보다.
7마리 남았네요. 7마리. 7마리 남았고 마주 잡습니다. 마주 잡고, 근데 이게 오늘 뭐 미션이 없기 때문에 이 게임은 뭐 보통 보면 오늘만 하면 미니 던전을 한번 들어갈 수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 게임은 약간 그런 건 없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할 수 있는 좀 제한은 없어가지고 그 점은 좀 아쉽죠. 오늘 할 일이 있으면 그거 막 해주는데 이 게임은 그런 점은 없어요. 그냥 노가다 게임이긴 해요. 나가기 하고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 정의 던전 못하고 상점에서 살 수는 없고 버프 상점도 못하고 신전은 너무 무한의 탑 한번 해볼게요. 무한의 탑은 제가 1단계도 못 깨고 그래서 못 깨는데 한번 도전만 한번 해봅시다. 여기는 사실 5배속 하면 안 돼요. 여기 사실 5배속 하면 안 되는데 1배속으로 하죠. 무한의 탑은 최대한 많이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1배속으로 합시다. 1단계 부분 어렵지는 않은데 죽질 않아요. 저 친구들 너무 죽질 않더라고요. 너무 죽질 않고, 와, 1배속으로 해도 죽질 않네 진짜. 표창 무덤들이 쏟아지고 있고 쟤네들 달지도 않죠 얼마? 얘네들이 너무 세요. 달지도 않고 있고, 와, 너무 세다. 스킬 또 차면 또 써야 되는데 친구들 죽질 않네. 그냥 5배속으로 가자. 답답하다. 도착하니까 5배속으로 가죠. 어차피 제가 이게 목표가 판을 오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5배속으로 도전합니다. 답답해서 못 참겠네요. 와, 달지가 않네. 달지가. 죽긴 하나요 이 친구들? 와, 이거 너무 사기다. 무한의 탑. 죽질 않습니다. 죽지를. 이게 근데 못 깨도 코인 하나는 들어오더라고요. 제발 개발자의 안배인지 아무도 못 잡아도 코인 하나는 들어오더라고요. 한 마리도 못 잡습니다. 제 실력으로는 아직 무한의 탑은 한 마리도 못 잡고 그냥 코인 하나만 벌면 될 것 같아요. 한 마리도 못 잡네요. 한 마리도. 와, 너무 세다. 일단은 소리가 약간 튀기 때문에 소리 좀만 줄일게요. 그냥 소리 좀만 줄이고, 소리가 지금 계속 튀는데 튀는 이유는 잘 모르겠고, 그냥 10시 30분 되면 오늘은 어쌔신 하기는 여기까지 하고, 내일 확실히 세져서 다른 던전을 도전할 수 있으면 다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쌔신 도전하기는 그렇게 재밌진 않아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30분인데 여기까지 하고 모바일 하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세이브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약에 어쌔신까지 도전하기까지 봐주신 분들은 정말 감사하고, 모바일 게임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른 게임 도전할 것 좀 알아보고, 다른 콘텐츠들을 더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